이번에는 바깥쪽으로 발목을 움직일 건데 몸을 좀 옆으로 움직이셔서 밴드랑 몸이랑 직각이 되도록 만들어 주시고 밴드를 발에 또 껴주세요. 여기서 움직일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무릎이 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무릎은 고정한 상태에 두고 발목만 까딱까딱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 좋습니다. 바깥쪽으로 갔다가 제자리에 오실 때 천천히 발목의 바깥쪽에 힘이 들어가면 됩니다. 마찬가지로 15개 반복하시고 쉬시면 됩니다. 밴드가 늘어나는 방향인 안쪽으로 발목을 움직일 거예요. 반대로 가셔서 밴드를 똑같이 끼시고 발목을 안쪽으로 움직였다가 제자리에 갈 때 천천히 놔주시면 되는데, 마찬가지로 무릎이 움직이지 않고 발목만 까딱까딱 움직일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. 놨을 때 발목이 부들부들 떨리는 건 괜찮지만 통증이 있는 건 좋지 않으니까 통증 없는 부분까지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15개 반복하시고 쉬시면 됩니다.